새로운 책을 선정을 했습니다.
네.
이 극우와 고민을 하다가 선생님 책을 찾아봤는데 그들은 왜 극단적일까? 라는 2019년에 발간한 책이 있거든요. 그래서 사회심리학자의 눈으로 본 극단주의 실체, 이런 내용인데 우리나라는 왜 그럼 극단주의에 완전 점령당하지 않았는가, 이런, 그러니까 물론 이게 확대되고 있지만 또 희망도 있지 않습니까, 우리나라는? 그래서 그런 좀 차이점도 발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오늘부터는 그들은 왜 극단적일까라는 책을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이제 서문이랑 1장 정도 읽었습니다. 뒤에는 나중에 읽으려고 <laughs> 미뤄뒀는데요. 온라인 이북으로도 사실 수 있고요. 서점에도 많이 나와 있으니까 많이 안 팔린 책이라고 하셔가지고 <laughs> 꼭 사서 한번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<laughs>
도입부터 너무 재밌거든요. 자, 그러면 이 책과 관련된 얘기를 나눠보죠. 일단 이 책을 쓰게 된 계기가 서문이랑 챕터 1에 좀 나와 있거든요. 그 당시가 2018년이죠. 예멘 난민 입국 반대 사태. 이건 진짜 난리였거든요.
네.
네.
그거를 한번 좀 정리를 해주시고 그 다음에 이 책을 쓰게 된 이유를 해설을 해주셨어요. 한번 다시 얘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, 쓰게 된 계기.
네.
뭐 그때 전쟁이 터졌었나 그쪽에? 하여튼 그래서 예멘 사람들이 대거 그 난민이 생겼는데 그 사람들 중에 일부를 제주도에 수용하려고 그랬던 것 같아요.
네.
네.
기억으로는.
네.
그래서 제주도에 수용하려고 했더니 난리가 났었죠. 여성들을 어떻게 뭐 겁탈한다.
어, 맞아, 맞아.
네네, 맞아요.
그런 게 막 찌라시를 돌면서
네.
뭐 이슬람 문화가 어떻다, 저렇다.
네. 뭐, 총 갖고 들어올 거다, 뭐 막.
예멘인들은 어떻다, 이슬람은 어떻다. 그래서 완전히 거의 그 예멘 혐오 절대 받으면 안 된다.
<clears throat> 음.
뭐 이런 식의 분위기가 생기면서 깜짝 놀랐어, 사람들이.
네.
우리나라 사람들 이런 쪽이 아니었는데 이런 분위기가 생겼구나 하는 그런 사태가 벌어졌는데, 어찌 보면 그것이 한국도 이제 극단주의에서 예외국가, 무풍지대라고 보긴 좀 어려운 그런 징조 아니냐 하는 생각이 들었고요. 이제 그런 차원에서 책을 쓰게 됐던 거죠.
네.
사실 극단주의는 서구에서 많았죠. 서구의 문제였다고 볼 수 있습니다. 서구 사회.
네. 우리 사회에서는 좀 익숙하진 않았던 것 같아요. 근데.
네, 그렇죠.
그러니까 그런 표현이.
네네.
네.
서구 사회가 언제부터 극단주의가 심해지냐면요. 이것도 사실 발단은 미국이 제공했다고 저는 생각해요. 9.11 테러 사건이 발단이라고 하면 뭐 테러리스트들이 문제가 아니냐라고 얘기할 수 있겠지만, 뭐 설사 그게 테러리스트들에 의한 어떤 공격이었다 치더라도 거기에 대한 대응을 하는 미국의 모습이 극단주의를 부추겼다고 봅니다.
아. 네.
그 전부터도 그랬고, 대중동 정책이라든가.
네.
그러니까 미국이 이때 이 사건을 겪고 나서 테러의 전쟁을 선포하잖아요.
네.
악의 축도 그때 나왔죠.
<clears throat> 맞아요.
악의 축 나왔죠. 이란, 이라크, 북한. 그래서 부시, 아빠 부시인가요? 이때는. 그래서 아빠 부시, 아들 부시가 한 번씩 대통령 하잖아요.
네.
아들 부시인 것 같습니다.
아, 아들 부시예요.
그런가요?
네.
2000년? 아들 부시가 없다.
2000년.
왜냐면 그 부시 얼굴이 생각나는 거 보니까 저는
아, 예, 예.
아, 어,
아빠 부시는 몰라서.
아, 아빠 부시가,
맞아. 2000년도 때 한참 대학 다닐 때 그 과자 먹고 걸리고 얼굴이 생각이 나.
네. 아, <laughs> 맞습니다.
네.
네.
<laughs>
그럼 아빠 부시가 이라크 전 때고, 예, 아들 부시인가 보다.
네.
어, 어,
아, 그런 것 같습니다. 네.
아, 그래서 아들 부시는 더 바보예요.
네.
그래서 이 아들 부시가 테러와 전쟁을 선포하죠. 그때 사실 저는 의심이 많이 가요, 지금도. 테러와의 전쟁을 하고 싶어서 벌어진 사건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드는데,
자작극이라는 얘기가 있죠.
그런 얘기가 막 있었죠.
9.11 테러 여러 가지 의혹이 있는데 어쨌든 그건 배제하고 일단 이 아들 부시가 이걸로 테러와의 전쟁을 선포하면서 서구 사회에서 극단주의, 광신 여기에 대한 연구가 막 폭발적으로 진행됩니다. 그러니까 국가가 장려했다고 볼 수 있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이렇게 보는 거죠. 왜 테러범들이 자폭을 했을까? 거기 와서 들이받고.
아, 그 사람들이 극단주의자인데, 아, 왜 자살 테러를 하나?
네, 극단주의자다. 아, 그러니까 우리가 중동에 가서 한 나쁜 짓 때문이야 이렇게는 얘기할 수 없잖아요.
아, 네네네.
그러니까 극단주의자라고 생각하는 거예요.
저 사람이 미쳐서 저런 거다.
극단주의자들이 저런 짓을 하는 거 아니냐.
아,
광신도들이다. 그러니까 저런 인간들을 알아야 우리가 저걸 예방할 수 있지 않냐 하는 차원에서 야, 연구 좀 해봐 좀.
오. 아, 진짜 충격적이다. <laughs> 의식의 흐름이 너무 충격적이야.
<laughs> 네.
네.
그렇게 해서 그 서구 사회에서 극단주의 연구가 막 봇물처럼 쏟아져 나옵니다. 책도 막 쏟아져 나오고요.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때는 시대 추세에 맞는 연구 과제였던 거예요.
네.
그래서 한국에도 막 번역돼 들어왔죠. 자, 근데 이렇게 열심히 테러와의 전쟁, 극단주의에 대한 연구들을 많이 했잖아요, 미국에서. 뭐 논문도 많이 나오고 책도 많이 나왔어요.
네.
그래서 극단주의가 약화됐을까요?
더 심해졌죠.
더 심해졌죠.
네.
테러와의 전쟁을 해서 극단주의가 사라졌나요?
아니요, 더 확대됐죠.
더 심해지고.
더욱 더욱 더 심해졌죠. 더 심해졌고 미국의 패권만 추락됐죠. 자, 그래서 극단주의는 더 심해졌습니다. 오히려 미국은 그때까지만 해도 자기네 나라는 민주주의 국가고 중동이나 이제 극단주의 나라들이다 이렇게 주장했는데 오히려 서구 사회에서 극단주의가 막 성장하기 시작한 거예요. 예를 들면 사회적 약자, 무슬림, 이민자 등을 적대시하는 극우 극단주의 세력, 정치 세력, 아까 앞에서 다루셨죠?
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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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그런 세력이 빠르게 부상하기 시작하면서 일부 나라에서는 집권에 성공한 사례까지 나온 거예요. 황당한 거죠. 극단주의 나라들을 열심히 이제 깰라고 전쟁도 하고 연구도 했는데 자기네 쪽에서 막 극단주의가 부상하는 이런 아이러니한 상황에 봉착하게 된 건데, 이제 이때까지만 해도 우리 한국은 극단주의와는 거리가 먼 나라다, 이런 평이 지배적이었거든요.
네. 욕하려고 연구했더니. 네.
근데 좀 엄밀하게 따지면 그렇지도 않아요. 한국도 극단주의가 있었어요. 누가 극단주의냐면 지배세력, 그러니까 소위 적폐세력이라고 얘기했던 한국의 지배세력이 있죠. 그 사람들, 예를 들면 뭐 오늘날의 윤석열 정권의 뿌리를 이루고 있는 한국의 적폐 세력들, 기득권층은 극단주의의 주요한 특징을 다 갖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그야말로 극단주의자들이에요, 이 사람들이.
네.
그리고 그렇게 본다면 한국도 극단주의에서 자유로운 나라는 사실 아니라고 봐야 되지 않습니까? 근데 왜 한국을 극단주의와 거리가 먼 나라라고 치부해왔냐면 한국 사회에서의 그런 극단주의는 지배층 내에 국한돼 있었어요. 일반 국민들 사이에는 퍼져 있지 않았습니다.
아, 네.
네, 그래서 일반 국민들은 잘 동의를 안 해요.
잘 동의를 안 해줘. 예.
무서워는 해도 잘 동의를 안 했어요.
예.
그래서 극단주의에 심취해 있는 일반인을 찾아보기란 쉽지 않았거든요.
그쵸, 그쵸.
근데 시절이 좀 바뀌면서 2000년대 접어들고 10년대 넘어서고 막 이러면서부터 한국 내에도 극단주의 심리를 가진, 극단주의 성향을 가진 일반인들이 등장하기 시작했다. 일베죠, 대표적인 게.
네.
일베. 그래서 처음에 일베가 등장했을 때 많이 충격받았잖아요, 사람들이.
느낌이 팍 오네요. 네.
네, 어떻게 왜 저러나, 진짜.
그렇죠. 어떻게 저렇지?
<laughs>
인간이.
<laughs>
그렇죠. 그러면서 이제 한국도 극단주의 무풍지대가 아니다.
아.
이제 한국도 극단주의가 지배층 또는 극우 세력을 벗어나서 일반 국민들한테까지 침투하고 있다. 이거 위험한 거 아니냐 하는 위험하다라는 경고의 목소리가 나오기 시작했고요.
네.
그러면서 이제 극단주의가 한국에서도 화두가 되기 시작했습니다. 조금씩.
이게 선생님이 예전에 쓰신 그 우리주의와 극단주의가 완전히 배척되는 거잖아요.
네. 네, 안 맞아요.
그죠? 네. 근데 이제 국민들의 정서는 기본 우리주의이기 때문에 극단주의가 살아날 구멍이 없고 극단주의를 가진 사람이 있으면 이를 인간 같지
네. 네.
막 놀리고, 네.
않은 이를 당연히 <laughs> 그 사람이야
또라이.
네.
배제되는.
네.
<laughs>
<laughs> 그랬는데 집권층은 극단주의였다.
원래.
아, 원래부터.
예. 예.
오래전부터.
예.
그 내용은 뒤에서 더 자세히 다루도록 하겠고요.